오늘은 식사 감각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허기가 지면 배불리 먹기를 소망합니다. 배가 다 차도록 실컷 먹고 나면 배를 두드리며 만족감을 표시합니다. 이를 한자 사자성어로 함포고복이라고 합니다. 배가 다 차도록, 배가 다 차면 북처럼 두들기다 이런 뜻이죠. 우리 인간은 식사를 제일 먼저 배로 합니다. 옛말에 배고프면 뱃가죽이 등에 붙는다고 표현했습니다. 배 채우기는 생존 본능입니다. 배고픔이 해소되면 맛있는 음식을 찾습니다. 입맛에 맞는 음식을 찾습니다. 맛을 판별하는 인체의 부위는 입입니다. 입으로 오미를 감상합니다. 가까운 사람, 귀한 사람, 존경하는 사람에게는 맛있는 식사를 대접하는 것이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예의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 배불리 먹는 것보다 맛있게 먹는 것을 중시하면서 맛집 기행이 널리 유행하고 있습니다. 맛집에 관한 정보가 홍수처럼 흘러넘쳐 맛집을 많이 아는 사람이 인기인이 되고 있습니다. 입으로 맛을 즐기는 단계를 넘으면 코로 먹는 단계에 이릅니다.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고 맛있는 음식에 대한 욕구가 충족되면 냄새가 좋은 음식을 찾습니다. 우리 식당 예약을 하지 않고 음식거리, 맛집 골목에 가면 우리의 발걸음을 이끄는 식당은 맛있는 냄새, 좋은 냄새가 나는 그런 식당입니다. 서구 유럽의 신대륙 발견, 동방 항로의 발견 등 지리상의 발견도 처음에는 향신료를 찾기 위한 여정에서부터 출발했습니다. 맛있는 음식의 수명이 다해가면 맛있는 냄새, 향기나는 음식이 사람의 발길을 끌어당깁니다. 코로 먹는 단계를 무시하는 음식은 수명이 짧습니다.
요즘 일류 식당에 가면 음식이 음식이 아니라 예술품, 조각품처럼 예쁘게 조리된 것을 봅니다. 맛과 향기의 단계를 지나면 음식의 예쁜 모양과 예쁜 색이 식욕을 자극합니다. 눈으로 먹는 단계입니다. 음식도 표준화된 것처럼 일정합니다. 메뉴에 따라 크기, 모양, 색깔이 균형과 조화를 이룹니다. 요리 전문가는 크기가 일정한 예쁜 요리를 제공합니다. 일본 스시 전문가가 만드는 스시는 밥알이 평균 230개 정도라고 하는데 손으로 밥을 잡으면 오차가 쌀알 두세 개에 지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제는 식사와 조리와 예술을 구분하기 어려운 그런 시대입니다. 쌀도 자색미, 흑미, 정미, 노란쌀 등 다양한 색깔로 구미를 돋구도록 품종 개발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귀로 먹는 단계입니다. 음식을 씹을 때 나는 소리가 아름답게 들려야 합니다. 특히 과일류, 채소류는 섬유질을 씹을 때 소리가 납니다. 아삭아삭 소리가 나고 경쾌한 소리가 나서 식욕을 돋구는 단계가 귀로 먹는 단계입니다. 예를 하나 들어봅시다. 요즘 생산되는 사과 종류로 부사, 홍월, 홍로 등이 있습니다. 부사, 홍로, 홍월은 먹을 때 사각사각 소리가 납니다. 옛날 사과인 국광, 홍옥 이런 사과들은 소리가 거의 나지 않고 푸석푸석했습니다. 귀에 들리는 아름다운 소리가 식욕을 자극합니다. 종합하면 우리는 식사를 배, 입, 코, 눈, 귀의 순서로 합니다. 농업과학자들은 이 순서를 매우 중시합니다. 왜냐하면 식품으로 쓰이는 농작물의 품종 개량에 우선적으로 반영해야 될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인류가 식량 부족으로 배고픔을 겪었을 때는 다수확 신품종 개발이 농학자들의 사명이자 꿈이었습니다. 식량 부족 문제를 어느 정도 해결한 다음에는 맛있는 품종을 육종하는 데 힘을 기울였습니다. 요즘 곡물들은 소화 흡수율도 높고 당도도 높고 미량원소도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과일들도 당도가 높고 식감이 좋고 여러 가지 맛을 내고 있습니다. 요즘 농작물들은 향긋한 냄새가 나는 그런 품종을 육종하고 있습니다. 과일과 채소뿐만 아니라 육류, 곡류도 맛있는 냄새가 나도록 품종 개량하고 있습니다. 요즘 채소와 과일류는 섬유질이 많아 씹을 때 다양한 소리가 납니다. 귀를 자극하여 식욕을 자극합니다. 식욕을 돋굽니다. 요즘 과일류와 채소류를 중심으로 예쁘고 아름다운 모양으로 개량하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수박하면은 커다란 수박이 인기를 끌었죠. 이제는 주먹만한 수박, 또 네모난 수박, 삼각형 수박, 이런 수박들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크기도 먹기에 적합하게 품종 개량하고 있습니다. 보기도 좋고 크기도 적당한 이런 농작물을 특히 과일을 중심으로 해서 개량하고 있습니다. 이제 식사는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필요한 끼니를 이어가는 행사가 아니라 오감을 동원해 식사를 즐기는 예술적인 모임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함포고복이란 말은 이제 장롱 속으로 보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매끼 즐겁고 맛있고 다양한 쾌락을, 다양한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식사가 되기를 바랍니다.